어제 우리가 창세기 19장 말씀 전반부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를 살폈습니다. 냉소적인 현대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환대라고 하는 이 고대 근동아시아의 어떤 이 개념은 익숙하지 않은 것일 수 있겠으나 당시 가나안에서 다른 어느 도시보다 형편이 좋았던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그들이 가진 것으로 얼마든지 이 외지인을 포함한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돌보며 환대할 수 있었지만 오히려 자기들의 부로 인해 거만해져서 가증한 폭력을 일삼았기 때문에 심판을 자초했던 겁니다. 12절 한번 보세요. 12절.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자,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롯을 찾아왔던 천사들을 말합니다. 이 두 명의 천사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멸하려 하시는 것에 대해서 롯에게 알려요. 소돔의 악함이 하늘에 상달했던 거라 그 말입니다. 자, 우리가 좀 눈여겨보아야 할 표현이 13절 맨 앞부분에 있어요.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컸다라고 얘기해요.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어떻게 행동하셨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이 사람들이 가진 돈과 쾌락에 빠져 있었던 소돔성의 사람들은요, 치부에만 능했고 남을 괴롭히는 것만 능했고 분명 고아와 과부 나그네들과 같은 헐벗고 굶주린 자들을 선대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어요? 억압했을 것이 분명하고 결국 이 억압받는 자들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상달돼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라고 말합니다. 돈이 최고로 숭배받고 있는 그 시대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시골이나 도시나 할 것 없이 돈이면 무엇이든 다 된다라고 사람들이 입버릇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이 사회가 망가지고 공동체가 망가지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한 소돔처럼, 소돔성에 사는 사람처럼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얼마든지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을 압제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 결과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마치 여러분 춘향전이라고 하는 소설 아세요? 춘향전에 보면 이 암행어사가 된 이몽룡이 권력에 취한 변학도의 사치와 향락을 보고 그가 내린 주안상을 받으면서 답으로 써내려간 시가 하나 있어요. 제가 고등학교 다녔을 때 고등학교 국어교과서에 나왔던 시인데 전 그거 지금도 잊지 못해요. 그 내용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금술잔에 담긴 향기로운 술은 만백성의 피요, 옥쟁반에 차린 맛있는 안주는 만백성의 기름이다. 촛농이 떨어질 때 백성의 눈물이 떨어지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원망의 소리가 더욱 높구나라고 하면서 답을 써줘요. 그래놓고 이 시를 짓고 나간 이몽룡은 변사또를 암행어사가 돼서 심판하게 됩니다. 자, 이 그림과 본문의 말씀이 겹쳐지는 것은 왜일까? 저는 좀 생각을 해봤다 그 말입니다. 예? 자, 멸망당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자기만을 생각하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바벨탑, 이게 다 공통점이 있어요. 자기만을 생각하는 그 사회, 그 시대의 사람들은요, 심판을 자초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자, 천사들이 성을 멸망하고 주민들이 죽기 전에 롯과 그의 가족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자녀들과 배우자들을 모으라고 말해요. 그런데 롯이 이 말을 롯의 결혼하기 전에 이 딸들의 예비 남편이었던 이 사위들에게 전하는데 이 사위들이 어떻게 합니까? 롯의 얘기를요, 우스갯소리처럼 여깁니다. 농담으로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빠지면, 죄에 빠지면요, 영적인 감수성을 잃어버립니다. 교회 다닌다고, 우리가 여러분 새벽에 나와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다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한 건 아닙니다. 그건 담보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서 여러분 어떻게 얼마든지 좋을 수 있고 그냥 여러분 시간을 때우다 갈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예? 우리가 세상에 빠져 있으면요, 영적인 촉수가 다 상실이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예요? 날마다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귀를 쫑긋 세우고 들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롯의 사위들처럼 분명 구원의 메시지가 들렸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그 우스갯소리로 여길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자, 사위들이야 여러분 이 사람들이 본래 소돔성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 하겠지만 문제는요, 롯의 태도예요. 16절 한번 보세요. 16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나 그러나 이래놓고 롯이 뭐 했대요? 지체하매, 지체하매. 이 표현이 재밌어요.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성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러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자, 자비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롯이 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롯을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에요. 롯을 여러분 왜 구원해 주셨는지 아세요? 그의 삼촌인 아브라함 때문에 롯을 구원해 주신 겁니다. 예? 이 소돔성의 심판에서 그냥 아브라함을 와서 롯을 어떻게 그 심판의 대상에서 제외시킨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어제 우리가 말씀 읽었을 때 롯이 어떻게 합니까? 그 천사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두 딸을 내어주려고 하잖아요. 그만큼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사람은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떻게 합니까? 피하라고 도망가라고 얘기하는데 어때요? 지체했다라고 해요. 천사들이 서둘러 성 밖으로 나가라고 말할 때 망설이고 지체해요. 계속 꾸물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그대로 두면 안 되겠으니까 천사들이 롯을 강제로 성 밖으로 데리고 나가야만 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롯과 그의 가족이 의로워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롯은 여러분 소돔 주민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의롭다고 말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만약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 19장 2절에 19장 2절에 있는 말씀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기도해요? 그 성에 의인 10명만 살고 있어도 소돔성을 멸하지 않으시겠냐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그거 어떻게 해요? 생명을 걸고 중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지만 멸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예요? 소돔성에 의인 10명이 없었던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 덕분에 여러분 그나마 롯과 그의 가족들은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거라 그 말입니다. 자, 그들의 손을 부여잡고 어떻게 해요? 성 밖으로 인도해서 아주 멀리 떠나라고 천사들이 재촉을 해요. 멈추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피신해야 하는 것이 여러분 이들이 지금 해야 될 일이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데 그 상황에서도 롯은 어떻게 해요? 19절부터 20절 보세요. 또 자비를 구해요. 19절에서 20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의 종이 자기가 다 알아요. 모르는 거 아니에요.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이거 다 알고 있어요. 구원하시오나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기 딴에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소돔성의 멸망이 임하기 전에 산으로 도망하라고 하는데 자기 체력을 봐서는 또 여러 상황을 봐서는 산에 도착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제껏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까 은혜와 친절을 또 베풀어 주셔서 가까운 성읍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해달라고 자비를 구합니다. 참 사람이 이래요, 사람이. 여러분, 이 사람이 롯이 여러분 산까지 도망을 못 가겠습니까? 하나님 보호해 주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눈앞에 것만 봐요, 눈앞에. 결국 천사들이 어떻게 합니까? 롯이 소알이라고 하는, 이 소알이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작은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 작은 성 소알에 피신하도록 허락을 하고 롯은 그곳으로 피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께서는요, 자비롭게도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과 그의 가족을 그 성에 임할 심판에서 제외시키기로 결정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상하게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롯은 어떻게 해요? 구출되기를 꺼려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걸 롯의 여러분 표현을 롯의 행동을 가지고 뭐라고 해요? 지체했다고 표현하는데, 여러분 그 말씀을 보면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이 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미련이 많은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주변에서 가장 부유했던 성이라고 하는 그 소돔성에 여러분 그가 쌓아놓은 재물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의 양들, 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것을 두고 떠난다고 하는 것이 아깝기 때문에 그 피값, 피 같은 것을 두고 어떻게 맨몸으로 피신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발이 안 떨어졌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 롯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지만 우리는 롯처럼 어떻게 해요? 세상의 미련을 두고 그것에 안주하는 것이 곧 나의 멸망을 뜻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아요. 알면서도 이전에 삶 속에서 내가 쥐고 있었던 그 쾌락, 돈, 명예를요, 놓아버리기를 주저합니다. 내가 거기 있다가는, 내가 거기에서 안주해 살아가다가는 결국 그 성에 임한 심판의 불길 속에 나는 죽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어떻게 당장 그 모든 것이 내 눈앞에 아른거려가지고 발걸음을 떼지 못하는 게 여러분 우리의 속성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인용하는 구들을 많이 쓰는데 유행가의 가사가 하나 떠올랐어요. 최진희 씨라고 하는 한때 유명했던 여자 가수가 있어요. 그분이 불렀던 대표곡이 뭐냐면 미련 때문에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제가 가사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무나 짧았던 만남이지만 진정으로 사랑했다고. 돌아서는 나의 뒷밤 위에 눈물이 흘러내렸네. 언젠가는 언젠가는 떠날 줄 알면서도 미련 때문에, 미련 때문에 난 울고 말았다고. 사랑도 미움도 잊어야 하나 돌이킬 수 없는 그 사랑. 멀어져가 버린 우리의 사랑 추억만 남아있겠지. 언젠가는 언젠가는 떠날 줄 알면서도 미련 때문에 미련 때문에 난 울고 말았다고. 미련이 많아요, 여러분 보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어떻게 미련 많은 인생을 살아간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미련을 떨면 떨수록 손해보고 실패를 경험하고 망하는 것은 누굽니까? 당사자인 우리라고 말입니다. 예? 그걸 알면서도 어떻게 해요? 내려놓지를 못해요. 유행가 가사에 있는 것처럼 미련 때문에 미련 때문에 난 울고 말았다고. 잊을만 한다 그 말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롯의 손과 그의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서 강제로 성 밖에 두는 그런 강권적인 간섭이 여러분 우리에게 없었다면 우리 또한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미련 때문에 그 소돔성과 함께 잿더미로 남겨지게 될 거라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실 때, 간섭하고 개입하실 때 우리가 해야 될 태도가 있어요. 뭡니까? 미련 떠는 겁니까? 아닙니다. 주저하지 마셔야 됩니다.
지체하지 마십시오. 미련 떨지 말라 그 말입니다. 그곳에 오래 있으면, 그곳에 여러분의 눈이 오래 가 있으면, 여러분의 마음이 오래 두어져 있으면 결국은요, 우리는 망하게 됩니다. 죽습니다. 주님의 손에 이끌릴 때는 우리가 해야 될 태도는 뭐예요? 뒤돌아보지 마시고 여러분의 발걸음을 과감하게 내딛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